전남도가 영광 e-모빌리티 규제자유특구에 육백억 원대 투자 협약을 이끌어냈습니다. 올해 적조가 지난해보다 한 달 정도 일찍 나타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전남도가 적조 방제 대책을 추진합니다. 모내기를 비롯한 전남 지역 봄 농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전남 강진에서 아열대 작물인 친환경 노니가 생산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입니다. 요즘 길거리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전기 킥보드나 전기 자전거 등 개인용 초소형 전기 이동수단을 e-모빌리티라 부릅니다. 블루 이코노미를 추구하는 전남도가 영광 e-모빌리티 규제자유특구에 육백억 원 규모의 투자 협약을 이끌어냈습니다. 도는 지난 십칠일 영광 대마산단에서 김영록 도지사, 정세균 국무총리가 함께한 가운데 주식회사 케이에스티 일렉트릭 등 다섯 개 기업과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에 따라 육백사십삼억 원을 투자해 이백삼십팔 개의 일자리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협약식에서 김영록 전남도지사는 전남은 e-모빌리티 산업과 관련해 기업 지원 시스템을 갖추고 있고 대규모 실증 사업을 통해 기업 경쟁력을 강화할 계획이라며 정세균 국무총리에게 환경부 전기차 보급 사업에 e-모빌리티 국비 보조금을 확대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이에 정 총리는 정부도 e-모빌리티 신산업 생태계 확대를 위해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남도는 지난해 구월 e-모빌리티 보급 중기 계획을 세우고 이천이십이 년까지 e-모빌리티 오천 대, 충전기 칠천삼백 기 보급을 추진합니다. 특히 전국 최초로 오십오억 원을 들여 여성과 나이가 많은 농업인의 농작업을 지원하기 위해 다목적 소형 전기 운반차 천 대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올해 적조가 지난해보다 한 달 정도 일찍 나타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전남도가 대책을 추진합니다. 국립수산과학원에 따르면 올해는 국내 연안 수온이 평년보다 영 점 오 도에서 일 도가량 높을 것으로 예측됨에 따라 적조대책위원회를 열고 방제대책을 논의했습니다. 도는 예방대응체계를 세우고 예찰, 예보활동을 강화하는 한편 합동현장 대응 등 오 대 중점 과제를 마련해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지난해 여름 전남은 완도와 여수 해역에서 발생한 적조로 오억 원의 피해를 봤습니다. 전남 지역 모내기를 비롯한 봄 농사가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난 십 일 기준 모내기를 마무리한 면적이 십일만 삼천여 헥타르로 칠십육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농업용 저수지의 저수율도 평년보다 육 퍼센트 높은 칠십이 퍼센트로 앞으로 모내기 등 영농급수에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전남 지역 보리와 양파 수확은 각각 칠십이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를 마쳐 오는 이십오일을 전후해 대부분 마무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열대작물 노니가 전남 강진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항암, 고혈압 예방, 염증을 없애는 데 효과가 탁월한 과일로 새로운 고소득 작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어른 주먹만한 크기의 연두빛 열매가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단맛이 강하고 과일즙이 많은 열대과일 노니입니다. 동남아시아가 원산지이지만 기온이 높아지면서 전남 강진에서도 재배되고 있습니다. 친환경으로 재배하는데 바나나 껍질과 해초 등 주위에 있는 천연물질로 거름을 대신하고 미생물로 살충제를 만들었습니다. 김생수 씨는 경기도에서 인쇄소를 운영하다가 제주도를 거쳐 이천십칠 년 강진에 정착해 노니 재배에 성공했습니다. 무농약 인증과 함께 지에이피 인증까지 얻었습니다. 정성껏 키운 노니는 수확해서 먹기에 가장 알맞은 상태가 될 때까지 두었다가 단맛과 영양을 채워 판매합니다. 생과일은 일 킬로그램에 십만 원, 말린 것은 백 그램에 십만 원입니다. 가루를 내지 않고 순수한 노니만 말려서 판매하기 때문에 색가루 파동 등의 걱정 없이 안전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잎은 차로 만들어 팝니다. 노니는 면역력을 높이고 혈관질환, 당뇨, 고혈압, 항암, 염증에 좋은 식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 노니는 어, 신의 선물이라는 그런 그 애칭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 이 지금 여기 있는 노니 나무에 뿌리부터서 잎, 줄기, 어, 열매까지 모든 게 다 이 약재로 쓰여요.
대부분 수입에 의존해왔던 건강과일 노니. 이제 우리 지역에서 친환경 재배에 성공해 농가 소득을 높이는 새로운 소득 작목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윤진옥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나주 빛가람 혁신도시의 에너지 관련 기업 유치 목표 달성률이 구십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전남도와 한전은 에너지밸리에 올해 안에 오백 개 기업을 유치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현재까지 사백육십오 개 기업을 유치했습니다. 더불어 이달 안에 서른다섯 개 기업과 삼천육백억 원, 고용창출 오백삼십칠 명 규모의 에너지밸리 투자유치 협약을 체결하기로 했습니다. 도는 한국폴리텍대, 광주인력개발원과 에너지밸리 기업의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업무 협약도 맺을 계획입니다. 한전과 전남도는 광주혁신산단 등의 에너지 산학 융복합단지를 만들고 강소연구개발특구를 지정해 제도적인 기반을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전남도가 농촌진흥청 공모사업인 국립아열대작물실증센터 사업 대상지로 뽑혔습니다. 이 센터는 삼백오십억 원의 국비를 들여 이천이십이 년까지 장성군 삼계면 상도리 일원에 본관과 연구동, 온실, 실증 증식 포장 등 이십 헥타르 규모로 짓게 됩니다. 이에 따라 전남도는 지난해 스마트팜 혁신밸리에 이어 국립아열대작물실증센터 유치로 대한민국 미래농업을 신성장 동력 산업으로 육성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전남도가 해외 수출 시장 개척을 위해 에이전트, 즉 해외에서 농수산식품을 유통 판매할 재외동포 오십일 명을 선발했습니다. 지난 삼월 세계 한인무역협회와 함께 세계 스물두 개 나라의 새로운 유통처를 모집했습니다. 북미, 남미, 동남아시아 등 모두 쉰한 명과 수출 시장을 넓히는 데 힘을 모으기로 했습니다. 이들은 해외에서 농수산식품을 수입해 유통하는 재외동포들로 앞으로 해외 신규 시장 개척과 수출 기업 컨설팅을 돕게 됩니다. 전남도가 올 여름 유례없는 불볕더위가 예상됨에 따라 농작물 재해보험 가입을 당부했습니다. 기상청은 올여름 강수량은 평년과 비슷하지만 폭염 일수가 평년의 두 배가 넘는 이십에서 이십오 일로 예측되고 태풍도 두세 개가 영향을 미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전남도는 농가의 보험 가입을 도우려고 칠백억 원을 들여 보험료의 팔십 퍼센트를 지원합니다. 유월 현재 가입이 가능한 상품은 벼, 콩, 원예시설 등입니다. 전남도가 포스트 코로나 시대 한국형 뉴딜 정책에 대응해 에너지 아이씨티 분야 청년 일자리 지원 사업을 추진합니다. 에너지 신산업과 아이씨티 분야에 취업을 원하는 만 십팔 세에서 삼십구 세 미만 청년에게 직무교육 과정을 거쳐 정규직으로 취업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참여하는 청년 근로자는 최대 육 개월 동안 인건비를 지원합니다.
전남인재육성재단이 코로나십구로 취업 준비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대학 졸업반 학생에게 힘내라 희망 전남 장학금을 지급합니다. 재원은 새천년 인재육성 프로젝트 출연금 등을 통해 삼십오억 원을 확보했습니다. 이달 이십사일까지 소속 대학에 신청하면 다음 달 초까지 장학금이 지급됩니다. 전남도가 전남형 동물복지농장인 녹색축산농장 지정을 확대합니다. 동물복지형 녹색축산농장은 적정한 가축 사육 밀도와 가축 운동장 확보 여부, 축사 청결 상태 등 스물두 개 항목을 평가해 선발합니다. 운영자금 삼백만 원을 지원하고 축사시설 현대화 사업과 녹색축산기금 융자 등 여러 가지 혜택을 줍니다. 도는 유월 기준 모두 이백삼십육 개 농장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정보마당입니다.
전남도는 새로운 지식과 기술을 바탕으로 농업, 농촌, 식품산업의 부가가치를 창출하고 습득한 지식과 기술을 공유하고 있는 농업인을 신지식 농업인으로 선발합니다. 선발 대상은 농업인 또는 농업법인이고 신청은 칠월 십삼일부터 칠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지친 지역 경제에 활기를 불어넣는 기분 좋은 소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조 원대 여수 경도 개발 소식에 이어 영광 e-모빌리티 특구에 육백사십삼억 원이 투자됩니다. 청정 전남 블루 이코노미의 든든한 밑거름이 되리라 기대합니다. 생명의 땅 으뜸 전남 도정뉴스 여기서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